다 함께 8월 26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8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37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며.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37장 말씀을 중심으로 지성소와 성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판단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첫 걸음으로 성막을 짓는 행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성막은 증거막이라고도 하는데 구조적으로는 내전과 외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37장에서는 이 성막 안쪽에 있는 내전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고 38장에서는 이 성막 바깥쪽에 있는 외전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37장에 있는 이 내전 가운데에 어떠한 장소들이 있는지, 어떠한 물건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 안쪽에 있는 이 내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지성소와 성소입니다. 지성소는 가로 4m 50, 그리고 세로 4m 50cm로 구성되어 있는 곳이고, 성소는 9m, 그리고 또 가로는 4.5m로 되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방은 별도의 덮개로 덮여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덮개로 덮여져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성소는 이스라엘을 만나기 위해서 스스로를 계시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임재의 언약의 상징인 증거궤가 들어 있었습니다. 다른 한 장소인 성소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접근하는 곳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세 가지 물건인 진설병상과 등대와 분향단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먼저 지성소는 매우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시는 곳이었었고, 그곳에 있는 증거궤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돌판이 들어 있었습니다.
증거판은 두 개로 기록이 되어 있었는데 두 돌판은 동일한 계명이 적혀져 있는 증거판이었습니다. 고대 근동 종주권 계약 양식과 유사한 형태로 적혀져 있었던 이 두 돌판은 하나는 하나님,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계약을 상징하여 일방적인 피상적인 계약이 아닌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상호적으로 맺은 계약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궤와 언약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셨고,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이행하면서 살아가야 함을 깨닫도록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 지성소에 담겨있는 이 언약궤와 돌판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달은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되는 은혜가 이 시간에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지성소와 더불어 이 내전 안에 있는 두 번째 장소인 성소, 이 성소는 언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헌신을 내어드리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성소에 임하셨고 이스라엘은 성소에서 자신들의 죄를 해결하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 성소 안에는 분향단과 그리고 등대, 그리고 진설병상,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진설병상이 있었습니다. 이 진설병을 전시하는 이 상은 레위기에서 순결한 상이라고도 부르기도 했었는데요. 이 상 위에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순금으로 만든 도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상징하는 의미를 전하고 싶으셨습니다. 이 진설병 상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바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께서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의 인도에 따라 시내산에 올랐었던 이 이스라엘 장로 70명은 하나님과 언약이 체결된 그 뒤에 음식을 나눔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기 시작하였습니다. 진설병, 이 빵은 그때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은 언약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진설병을 올려놓는 상에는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빵이 있었습니다. 이 빵은 6개씩 두 열로, 2열로 놓여져 있었는데 이 빵은 6일 동안 진설되었다가 새로운 안식일이 돌아오면 새 것으로 교체하곤 하였습니다. 진설병과 그것을 올려놓는 상은 언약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땀 흘려 얻은 결과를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언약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어 이행되고 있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노력을 원하시고 계시고 이러한 노력을 드리는 그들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물건은 바로 등대입니다. 이 등대는 나무의 형상을 닮았는데 살구나무 혹은 올리브 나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등대에는 7개의 나뭇가지 모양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것은 완전성을 상징합니다. 등대의 역할은 어둠을 빛으로 밝히는 것에 있습니다. 빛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상징함으로써 저녁부터 아침까지 꺼트려서는 안 되는 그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등불로 우리를 비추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빛을 꺼뜨리지 않고 지키기 위하여서 애쓰고 노력해야만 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이 노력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분향단입니다. 이 분향단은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먼저 향을 피웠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이 향이 성소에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그 향이 들어가는 길을 따라서 대제사장이 뒤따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향이 지성소의 속죄소를 가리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대제사장에게 임하지 않고 대제사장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분향단에 향을 피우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친노를 당하지 않는 은혜를 만들어주시는, 부어주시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향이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에 힘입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내전에 있는 지성소와 성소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보았는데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 성막 안에 내전과 외전을 나누어서 건설하도록 하셨습니다. 특별히 내전 가운데에 지성소와 성소라는 장소를 구분하셔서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수 있도록 하였고, 성소는 하나님께 속한 언약의 백성들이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곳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성소에는 언약궤와 돌판을 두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는 그 백성들, 그 모습들을 기억하도록 만드셨고, 성소에는 진설병상과 등대 그리고 분향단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그 함께하심과 은혜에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 깨닫도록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전에 만들게 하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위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양식, 그 양식을 이 백성들이 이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이 계속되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다른 은혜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내전 지성소와 성소 가운데 부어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놀라운 언약의 완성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은혜의 길에 동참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길을 기쁨으로 동참하며 걸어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전의 지성소와 성소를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일을 준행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먼저는 1만 성도의 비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는 코로나의 종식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